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도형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봐봐. 아니, 당연히 이 점과 이 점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봐봐. 문제에서 뭐라고 써져 있냐면 삼각형 오피알의 넓이가 뭐래? 삼각형 오피알의 넓이를 뭐라고 표현한대?
에프엠.
에프엠. 좀 글 좀 읽어라 제발.
써요.
너 방, 이상하게 대답하지 않았어?
에프엠이요.
에프엠이라 했어? 자, 그 다음 삼각형 오큐에스가 뭐라고?
지엠이요. 지엠.
어, 이게 지엠 대우가, 음, 아, 너네 이걸 모르겠구나. 지엠 대우 뭔지 모르지?
지엠.
그 옛날에 광고가 막 지엠 대우가 막 이러는 거 있었는데 그거 개웃긴데. 어쨌든 요렇게 표현이 되었다는 것 자체가 삼각형 오피알이라는 식이 누구로 표현이 돼야 된다는 거야?
에프엠.
에프엠이 아니라 M과 관련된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된다는 거지. 이게 그 뜻이라고, 에프엠이라는 소리가. 어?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래? 일단 좋아. M으로, M과 관련시켜서 표현을 한번 해보자. 왜?
아니요. 독감 예방
미치셨나? 어? 그럼 한번 가보자.
네.
자, 그럼 일단 당연히 너라는 놈의 좌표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면 어떻게 할까?
가정. 가정.
가정. 뭐라고 놓을까? A? 좋아. A로 놓읍시다. A라는 문자 없으니까 당연히 여기 A, 영이 되겠죠. 그럼 이 점의 좌표는 A,
Y. 아.
어?
A, 콤마
그냥 에이엠. 이 직선 위에 있잖아. 이 직선 위에.
네.
맞지? 자, 그런데 있잖아, 여러분. 여기를 뭐라고 놓을래? 여기 이 점. B?
Y. T. Z.
어, 좋아. 그냥 일단 B, 일단, 일단 B로 한번 놔보자. 이 점 B라고 놓으시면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B, 비엠이 되겠지. 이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여전히. 맞아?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삼각형 오피알의 넓이를 쓸 텐데, 오피알의 넓이는 당연히 A 곱하기 에이엠 곱하기 뭐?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에 A 제곱에 M 요렇게 되겠고, 맞죠? 그 다음에 지엠이라는 이놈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B Z.
제곱에
N
M이죠. 네. 자, 원래는 잘 봐. 여기 길이는 뭐지? 길이는
S
이 점의 좌표가 B일 때, B, 영일 때 요 길이는 뭐야?
B.
다시 예를 들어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 길이 뭐야? 절대값이죠. 절대값. 그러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길이가 마이너스 B고 이제 높이 역시 마찬가지 마이너스 비엠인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왜? 둘이 곱했으니까. 결국 이제 이렇게 식이 표현이 된 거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현재 스코어 우리가 어, 뭐를 해야 되냐면 잘 봐. 결국 에프엠 빼기 지엠이지.
네.
결국 우리의 식이 limit m이라는 놈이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엠 빼기 지엠이야. 에프엠 빼기 지엠. 그럼 얘는 당연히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괄호 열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 쓸 거고요. 이해됐죠?
네.
자, 이거 분해, 이거 분해 뭐야? 어, m 곱하기 에프엠 곱하기 지엠이잖아.
네.
에프엠 곱하기 지엠이니까 너 곱하기 너를 쓰는 거야.
네.
그럼 쓰시면 사분의 일 곱하기 a제곱 b제곱 곱하기 m제곱이겠네. 맞죠? 그럼 기본적으로 m, m 하나씩 약분하시고 됐죠? 그럼 내가 결국 어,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놈과 a제곱 곱하기 b제곱이라는 놈을 m으로만 표현하면 우리에 있는 모든 식이 m으로 표현이 되는 거지. 예린이 쌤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 오케이. 따라서 내가 할 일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그리고 a제곱 곱하기 b제곱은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요?
네.
방금 말투 어땠어?
좋았어요.
괜찮았어? 어. 어쨌든 요 두 놈을, 요 두 놈을 m으로 표현해 봅시다. 이게 우리 문제, 우리가 이 문제 풀이는 가장 주 목적이 돼버린 거야. 주 목표가. 그럼 이제 보니까 근데 A랑 B라는 점은 어떤 점이야?
가정 아니.
그러니까 어떤 점을 내가 X, 어떤 X좌표를 가정한 거야? 너와, 그렇지. 너와 나의 교점이잖아, 그지? 자, 교점이라 얘기하면 쌤이 되게 많이 강조했던 식. 교점 방정식. 세워주세요. 엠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이겠지. m은 일단 영은 아니겠죠? 그럼 당연히 뿅 넘겨서 정리하시면 엠엑스제곱 마이너스 엠엑스는 x 플러스 일. 한 번 더 정리하면 엠엑스제곱 마이너스 괄호 열고 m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빵 이렇게 되겠죠?
네.
빨랐나?
괜찮아.
괜찮았어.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누구랑 누구다? 닥치시고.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누구랑 누구다? A랑 B입니다. 맞죠?
네.
따라서 A 곱하기 B는 무엇?
N
마이너스 n분의 일이고요. A 플러스 b는 무엇?
n분의
요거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거 일단 요거는 됐네. 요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M 제곱분의 일인 거요. 됐지? 그럼 일단 요거 일.
네.
됐죠?
네. 아,
그럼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만 표현하면 되네. 그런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당연히 무슨 차 공식을 쓰고 싶니? 합차! 퓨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는 알지? A 빼기 B만 하면 되네.
네.
자, A 빼기 B가 문제인데 사실 A 빼기 B는 요렇게 표현합니다. 루트 A 플러스 B 전체 제곱 빼기 사 에이비 이렇게. 이거 왠지 알아? 어, 왜냐면 잘 봐. A 플러스 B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는 A 빼기 B의 제곱이잖아.
네.
그놈에다 루트 씌운 거야.
네.
원래라면 근데 원래라면 여기에 절대값이 있어야 되거든. 왜냐면 차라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나는 지금 분명히 A를 더 큰 좌표로 잡아놨지. 그러니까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이 이렇게 지우셔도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돼? 네. 요거 계산하시면은 아씨 복잡하네. 이거 있잖아. 요렇게 바꿔서 계산하자. 일 플러스 n분의 일로. 이거 왜 일 플러스 n분의 일 되는지 보이죠? 요만큼이 일, 요만큼이 n분의 일. 자, 그래서 요거는 루트 도와줘. 일 더하기 n분의 이 플러스 m제곱분의 일 빼기 n분의 플러스 n분의 사 요렇게 될라나? 그럼 어쨌든 얘는 루트를 포함하는 식이니까 오, 개복잡하네. 루트 어, 왜?
아,
루트 어, m제곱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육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지.
네.
이게 a 마이너스 b다, 그죠? 자, 그러면 잠깐만. 하, 이렇게 복잡하냐?
아니, 이런 문제가 어딨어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어, 그럼 이제 a제곱 곱하기 b제곱이라는 이놈이 남은 식이 어디다 쓰냐? 여기 밑에다 쓸까? 요만큼? 자, 결국 어, 쟤는 limit m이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 역시 약분하자. 여기 이만 남을 테고 <clears throat> 그럼 최종적으로 이분의 일 곱하기 m과 m 약분됐고 분모 전부 다 분자 전부 다 약분됐네. 맞죠? 그럼 이제 내가 a제곱 곱하기 b제곱만 쓰면 되는 거고 a 플러스 b는 얘였잖아. 이게 일 플러스 m분의 일 곱하기 맞아? 그리고 너였으니까 루트 m제곱분의 일 플러스 m분의 육 플러스 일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너 어디로 가?
M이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가지? 너 어디로 가? 따라서 니들 어디로 가? 따라서 너 어디로 가? 따라서 우리 전체 이분의 일 이렇게 가겠네.
너무 대박.
아, 잠깐만, 나 앞에 삼을 안 곱해놨다. 문제 삼 곱해져 있지? 어, 여기 사- 어, 그냥 여기 삼 곱해져 있으니까 육분의 일로 간다라고만 하면 되겠지. 어, 요렇게. 요 정도는 극한 문제에서 충분히 자주 나올 법 하니까 한 번만 좀 봐. 이거는 특히나 뭐 너네 좀 전 그 뭐 바로 직전 시험 범위기도 했으니까 한 번만 정리해줘. 알았죠?